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오일 메주고리예 성모님 메시지입니다. 사랑하는 아이들아, 이 은총의 시기에 너희 내면과 주변에서 선이 승리하도록 나와 함께 기도하여라. 작은 아이들아, 특히 예수님의 십자가 길에서 그분과 하나 되어 기도하여라. 하느님과 하느님의 사랑 없이 방황하는 이 인류를 너희 기도 안에 넣어라. 작은 아이들아, 너희가 만나는 모두에게 너희가 기도와 빛이 되고 증거자가 되어 자비로우신 하느님께서 너희에게 자비를 베푸시도록 하여라. 내 부름에 응해 주어 고맙다.
Misericordias Domini in aeternum cantabo. Misericordias Domini in aeternum cantabo. Misericordias Domini in aeternum cantabo.